매일 십오 분 발만 담갔을 뿐인데 몸이 달라졌어요. 하루 종일 서 있거나 걷고 앉아서 일하느라 쉴 틈 없는 발. 그런데 말이죠. 발을 따뜻하게 하는 것만으로 몸 전체가 변한다는 사실 믿기시나요? 족욕은 단순히 피로를 푸는 습관이 아닙니다. 우리 몸의 순환 시스템을 되살리는 열자극 치료와도 같은 효과를 줍니다. 화면을 두 번 누르면 건강 습관이 기억에 남습니다. 일. 체온 일 도 건강이 달라진다. 우리 몸의 평균 체온이 일 도 떨어지면 면역력은 무려 삼십 퍼센트나 감소합니다. 족욕은 발끝부터 체온을 끌어올려 혈류를 원활하게 하고 면역세포의 활성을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감기에 잘 걸리는 사람, 손발이 차가운 사람에게 특히 효과적이에요. 이. 심장 대신 발이 순환을 돕는다. 발은 제이의 심장이라 불릴 만큼 온몸의 혈액을 순환시키는 중요한 펌프입니다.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면 혈관이 확장되어 피로 물질이 배출되고 심장의 부담은 줄어들며 전신의 혈류 개선 효과가 나타납니다. 삼. 스트레스와 불면 발끝에서 풀리다. 족욕을 하면 체온이 올라가면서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됩니다. 이는 몸이 휴식 모드로 전환된다는 신호이죠. 따뜻한 물에 십오 분만 발을 담그면 긴장된 근육이 풀리고 마음까지 편안해져 숙면 유도 효과를 가져옵니다. 사. 족욕 이렇게 하면 더 좋다. 온도는 삼십팔 도에서 사십이 도 따뜻한 물. 시간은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소금, 라벤더 오일, 생강 조각을 넣으면 혈류 개선과 향기 테라피 효과가 배가 됩니다. 하루의 끝 조용히 발을 물에 담그는 십오 분. 그 시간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몸과 마음이 회복되는 작은 치유의 의식입니다. 오늘부터 당신의 피로를 발끝에서부터 씻어내세요.